염증이 아직도 안 사라지는 거야.
어, 난 몰라. 화병을 또 넘겨드렸어.
그래서 원장님 처음에 다쳤을 때, 아, 왜 하필이면 여길 물렸어? 아, 막 이러더라고.
그 말할 때 좀 그렇겠다, 마음.
아, 막 이러면서 마치 자기가 물린 것처럼 막 너무 안타까운 거야. 이거 오래 걸리는데 막 이러면서 얘가 고통받을 거를 되게 마음 아파해.
아, 물병을 쏟았어. 우리 버찌가.
그런 원장님이 없다.
아유, 어떡해. 따고 싶어.
아니, 쟤는 딱 전기장판이면 이렇게 눕혀놓잖아. <laughs> 안 떨어져.
응, 그냥, 그냥 녹지.
그냥 자.
저 네카라 때문에 저, 어제 저거 제가 다 이렇게 넘겨드린 건가? 에이,
몇 년 만에 여기서 먹는 건 몇 년 만에 처음이네.
자기 먹어.
응?
더워지기 전에.